벤큐 GSTL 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노란색 테란 최병현 선수.
L G I M Yoda.
일 세트 경기보다 이 세트 경기 경기력이 더 살아나고 있는 최병현 선수예요. 손 풀렸습니다. 테란 대 테란전 경기. 이에 맞서는 다섯 시 파란색 테란 AZUBU 김영진 선수.
AZUBU Supernova.
팀의 기둥 역할을 하는 선수가 김영진 선수죠. 자, 기여도도 높고요. 김영진 선수가 어려운 상황을 잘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오늘 끌려가면 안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오우, 야, 이거 움직이게 만들어.
요.
와!
어, 또 있어요?
야!
입체.
입체로!
어, 뒤에 또 뭐 배경이, 야.
야, 쓰리디 또 있어요. 와, 이분은 아티스트네요.
야, 이거 뭐,
예, 이분은 아티스트예요.
어, 진짜 대단합니다.
네. 와, 진짜 이거를, 와, 이렇게까지 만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뭐, 뭐, 드려야 될 정도 아닌가요?
예, 예, 정말 오늘, 예, 오늘 커플분들뿐만 아니라 아티스트까지 이곳 현장을 좀 찾아주셨어요.
저 정도면은. 어, 진짜 퀄리티가, 네, 상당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마 좀, 어, 이 그림 쪽에, 에, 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네.
네. 그냥 일반인이 그렸다고 보기에는 상당했어요.
네.
그렇죠.
예.
사실 또 구성 자체가 뭔가 그냥 단순 그 미술을 하는 사람보다는 좀 디자인 쪽으로 네, 공부를 하시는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 그렇죠. 네, 뭐 입체로까지 지금 보여준 것 자체가 어우 좀 감동이었습니다.
네.
네. 김영진 선수의 데이터 나오고 있는데요. 팀 기여도 이 위예요. 해당 포지션 승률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카운터 성공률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
그렇죠? 김영진 선수가 좀 이제 카운터 성공률이 굉장히 또 괜찮은 편이에요. 사실 그 전략적인 선수가 그 경기에 나왔을 때 그 선수를 상대하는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움을 많이 느낍니다. 이 선수가 뭘 할지 모르기 때문인데 그 전략만 사용하는 선수라면 무조건 안정적으로 해서 경기를 플레이하면 승리를 할 수 있겠지만 김영진 선수는 전략만 잘하는 것이 아니고 운영조차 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하는 최병현 선수의 그런 머리가 많이 아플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대 영으로 이제 스코어가 밀리고 있는 상태에서 테란 대 테란 동족전을 놓는다는 것은 아무래도 AZUBU 팀 입장에서는 조금 꺼림직하죠. 네, 웬만하면 스코어가 밀리고 있으면은 다른 종족을 더 좋은 전장을 활용을 해서 잡고 싶을 텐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김영진 선수라는 카드를 꺼내 들었고요. 어, 일단 잘 잡아줬네요.
네.
네, 테란 대 테란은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 일단 서로 정찰에 좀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습니다.
네, 우주정거장에 삼 전 전승 기록하고 있는 김영진 선수예요.
네.
반대로 최병현 선수 우주정거장에서는 승리가 없어요. 다 졌죠.
그렇죠. 그리고 또 AZUBU 팀이 그 우주정거장이란 전장에서 전적이 굉장히 좋아요. 전체 승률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육 승 일 패 아니면 칠 승 일 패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또 김영진 선수가 많은 역할을 네, 해주고 있고요.
자, 사령부 봤네요.
네.
사령부 봤다면은 뭐 자신과 타이밍이 엇비슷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뭐 테크 상황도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잡힐 땐 잡히더라도 건설 로봇이 지금은 스캔 한번 아낄 수 있는, 네, 그런 정찰이 됐네요.
네. 그렇죠. 서로 지금 사령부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종족별 승률이 나오고 있는데 최병현 선수 어, 테란전 좋아요. 예, 육십육 점 칠 퍼센트.
네.
김영진 선수도 좋은 편인데 상대적으로 최병현 선수 더 좋습니다.
그렇죠. 육 할 승률만 나와도 굉장히 좋은 성적이라고 말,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육십육 퍼센트면은 또 굉장히 어, 거의 S급에 가까운 그런 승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어서 생각하는 건 비슷합니다. 우주공항을 먼저 올리고요.
네, 건물을 이제 뭉쳐서 지었죠. 본진에다가 어, 뭉쳐서 지었기 때문에 스캔 한 번에 의해서 좀 다 들킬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외곽적으로 건물을 띄엄띄엄 건설을 했다면은, 예, 만약에 스캔이 왔을 때 뭐 한번 몰래 지을 수도 있겠지만 양 선수 다 지금까지는 생각이 똑같네요.
네. 우선은 뭐 초반에 서로 오고 가는 정찰이 좀 있었고요.
아,
그렇죠.
이후에는 사령부와 우주공항을 선택을 했어요.
네, 거의 똑같은 빌드예요. 사실 이제 그 건물 짓는 앞뒤 순서만 다를 뿐이지 그, 그 미세한 차이를 제외하고는 양 선수의 그런 의도가 비슷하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부터는 정말로 진검승부, 네, 진검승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얼마, 네.
그리고 또, 네, 양 선수가 화염 기갑병을 선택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일꾼 숫자 비슷하고, 하지만 데이터는 최병현 선수 쪽으로 웃어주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는 테크가 조금 빠른다고 할지라도 공격을 가는 동안의 상대방도 그 정도의 병력을 뽑아낼 수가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리고 스캔 한 번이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다 보니까 상대방이 의료선 견제 날아오는 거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예. 자, 먼저 흔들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자, 일단 근데 병력이 전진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서로 교차됩니다. 오는 거 알아요, 여기서.
자, 네, 딱 맞추셨죠?
네. 그냥 여기서 무시하고 갈 길 가요.
자, 가나요?
네.
자, 그러면 본진이 비게 되는데요.
예. 서로 비죠. 자, 화염차 좋은 놈 많이 뽑은 쪽은 김영진이고요.
자, 지뢰가 두 개나 있어요, 여기.
칠 하나.
어,
아, 이거 터지면요. 아! 잠방에! 오우!
어, 자, 네, 그래도, 네, 아, 소소한 이득을 거뒀는데, 아, 지금 이쪽에는, 네, 이득을 완전히 챙기지 못했죠?
아! 야, 여기는 바이킹이 나와가지고, 예. 자, 지뢰가 좀 내리면서, 자, 일꾼 손실 좀 있었고요.
자, 자, 지뢰 다시 재활용.
또 내려요, 시간.
뭐 스캔 한 번만 빼내도 이득을 보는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어, 여기 화염차 하나가 좀 용감히 내렸어요.
근데
자, 오, 지금 센스 있는 플레이로, 네, 제, 제거해줬고요.
예, 스플래시 이용해서. 하나가 지금, 아, 좀 해보려면 안 되죠.
네.
우선은 약간의 좀 차이가 좀 벌어졌어요.
그렇습니다. 이득을 이제 사소하지만 조금씩 챙기, 챙겨가고 있는 최병현 선수고요. 이러면은 뭐 김영진 선수는 조금 쫓기는 그런 입장이 됐죠. 자신도 이제 역으로 뭐 의료선 견제를 활용을 해서 조금 대업해주면은 네, 비슷하게 맞춰나갈 수는 있겠고요.
네.
네.
아직까지 뭐 크게 휘청거릴 만한 그런 데미지는 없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지옥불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이제 그 패치 너프 전에 그런 화염기갑병의 화력을, 네, 다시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이제 그 김영진 선수는 메카닉 테란으로 체제를 좀 굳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예, 이 견제. 자, 희비가 살짝 엇갈렸고요. 최병현 선수는 바이킹을 보유하면서 견제 좀 대비가 어느 정도 되고 있어요.
자, 오, 이 대일 싸움, 이 대일 싸움.
어, 야, 이게,
네, 내려, 어, 어, 네.
야,
아니 뭐, 이 선수 진짜 본능적이에요.
야, 이거 소소한 이득 다 가져가는 거죠, 최병현
예.
예.
선수.
뭔가 좀 느끼고, 아, 가면 이기겠네. 들어가서 싸워서 잡아먹고 빠집니다.
근데 네, 지금 김영진 선수의 생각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사실 이제 화염기갑병이 너프를 당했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사용을 한다고 할지언정 피해를 많이 안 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예.
<laughs> 수비.
와, 이거는 뭐
어, 근데 <laughs>
야.
요새입니다. 건물 심시티가 지금 방어형이에요.
네, 아무리 지옥불 화염차라도 이게 들어가서 긁어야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미사일 포탑뿐만이 아니라 뭐
예.
네, 화염기갑병이 푸른 불을
벙커까지 건설을 해주면서.
어, 예.
뿜습니다. 푸른 불. 네.
<laughs>
아, 우선은 지금 방어 라인 잘 만들어 놓고 있어가지고요.
네.
어지간한 공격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
우선 최병현 선수가 지금 공격적인 성향보다 우선 좀 수비적으로 경기 이어가고 있어요.
네, 일단 상대의 체제를 확인했기 때문도 있고, 그리고 본인은 네, 세 번째 사령부를 이미 완성시켜놨기 때문에 일단 확실하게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하고 내 병력이 충분할 때 상대의 견제를 확실하게 막았다 확신이 들 때, 네, 그때 이제 병력을 진출시킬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최병현 선수 공격적으로 경기 잘 몰아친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한번 기세를 잡았을 때 계속해서 끌고 나가는 그런 능력이 정말 발군인 선수고요.
예. 네.
지금 경기에서는 조금 초반에 봤던 이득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겠다, 벌려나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네요.
와, 우선은 진짜 나가고 보는 선수인데 이번 경기에서 상대방의 운영을
네. 네.
네.
좀 보면서 맞춰가고 있어요.
상대를 오게 만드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예, 좀 다른 색깔을 이번 삼 세트 경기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한 번씩 너무 과도한 수비에 투자를 많이 하는 바람에 자신이 유리한 점을 조금 내주는 이런 경기를 최병현 선수가 많이 한 적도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이 정도의 방어는 지금 뭐 괜찮다 싶을 정도로 김영진 선수도 견제를 위해 투자한 자원이 어느 정도 많기 때문에 지금 눈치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예.
네.
예.
근데 이거 들어가면 별다른 성과 못 거둬요.
경기의 흐름을 지금 잘 보고 있는 최병현 선수고요. 들어올 테면 와봐라. 지금 수비 진영을 짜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상대 나오면 아마 들어갈 텐데 어, 십살이 이게 나오고 있지 않아요. 게다가 이거 나오고 있는 병력도 전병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수비되는 병력을 어느 정도 남겨놓고 오는 거라서 네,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최병현 선수가 상대 앞마당에 스캐너를 한번 뿌려보고 나서 어, 병력이 얼마 없네? 그럼 진출해봐야지라고 진출하고 있거든요.
예.
이 타이밍을 노리고 과연 이제 김영진 선수의 빠져있는 의료선이 활약을,
어어어어. 야, 그래도 좀 두기 내려놓으면서
자, 절묘한 위치.
<laughs> 네, 벙커의 사거리가 닿지 않는 곳에서
피해를 좀 주고는 있어요.
아, 한 대 남았는데.
네, 피해를 주고 있었네요.
예. 많은 숫자의 일꾼은 제거는 하지 못했습니다만 균형을 좀 맞추고는 있어요.
네. 하지만 지금 이제 멀티가 하나가 차이가 난다는 거. 네, 그런 부분이 좀 크, 이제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예, 예, 수비하면서 이득을 챙기고 그 이후에 이득을 확장으로 지금 환산했거든요.
네.
여기서 자원 채취가 잘 들어가고 있어요. 지게를, 지게를 이용해서 자원 채취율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스캔으로 확인을 했죠, 김영진 선수. 이러면 따라가던지 아니면 상대방의 빈틈으로 와서 한번 뚫어버리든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일단 따라가 주네요. 네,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테란의 어떤 수비 라인을 돌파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늦게라도
네.
네.
따라가면서 운영을 할 생... 어? 제이멀티?
그렇죠.
취소했나요? 취소했나요, 김영진 선수?
어, 가요, 그냥.
갑니다.
아, 이게 끌려가면 안 될
네.
어, 아,
생각으로.
그렇죠.
그렇죠. 네, 사, 분명히 사령부를 짓고 있었는데 금방 취소를 했어요.
자, 치즈 갑니다. 치즈 가요. 네. 가면 안 되니까 여기 바로 가는 거예요. 싸우자는 거죠. 자, 병력 모아서 들어갑니다. 한 번에 끝낼 타이밍. 자, 잡고 들어간다.
자.
우선 복 빠지죠.
네, 지금 최병현 선수도 스캐너 탐색 한번 뿌려야 네, 상대의 그런 의도를 알 수 있는데, 아, 뿌렸어요.
진영 잘 짜야 돼요. 예, 봤어요.
지금 봤는데 약간은 빠릅니다.
좀 늦게 봤습니다. 위에서 이 컨트롤러,
자,
오, 과연 기갑병!
컨트롤러 이득 봐야 되거든요. 한 방 뚫기 들어갔는데요.
자, 해병 머리 위에 내리면서 순식간에 녹아버려야 되는 겁니다.
뚫어버리는 거예요. 뚫어버리는 거예요. 안 되면은 먹고 있는 병력으로 뚫어버리는 거예요. 다 지워버리고.
야, 밀어내라, 김영진!
아, 근데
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밀었어요. 밀었어요. 뚫리는데요.
자, 밀긴 미는데,
자, 네.
어, 뒤에도.
네, 이게 병력이 그렇게까지 많이 남은 것은 아닙니다, 지금.
아, 이거 정리를 해야죠.
네.
어, 결국 막히면은 건설로봇 많이 던졌기 때문에 막히면 절대 안 되는 병력이에요.
막히면 안 돼요. 예, 막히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사실상 이것은 네, 후속 병력 싸움에서
자,
예.
약간은 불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는데, 그래도 아직, 네, 그 한 가닥 남은 그 실내 같은 희망을,
예. 내려가요.
자, 건설로봇 오히려, 예, 최병현 선수가 동원하면서,
최대한의 건설로봇. 서로 바꾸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근데 기갑병, 기갑병이 긁어주고, 네.
기갑병이 긁어 다, 다 긁어야죠. 자, 여기서 탱크 다 제거해야 됩니다.
자,
네, 전차는 상대 주병력을 때려야죠.
예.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일단 건설로봇 수는 김영진 선수가 더
자, 더 밀어붙이는 거예요.
네.
많아졌습니다.
줄다리기 싸움이거든요.
자, 근데 지금 사, 오!
예. 문제는,
네, 사령부예요,
아,
자, 자, 여기 지게.
지금. 오?
하나하나 내려, 오, 하나 숨어,
자, 긁어야죠, 긁어야죠, 긁어야죠.
네, 이, 네, 이 친구 하나가, 아, 대박을 해주고.
숨어있던 기갑병. 예. 숨어있는 기갑병 하나가 지금 병력을 줄인 거죠.
네.
네, 광물 한 삼백 끌어냈습니다. 기갑병 한 기.
예. 자, 광물 싸움, 나오는 병력 싸움이거든요. 자, 회수 다 했죠. 돈 필요하니까.
네.
이것저것 지금 회수하면 병력으로 환산하고 있어요.
일단, 어우, 네, 그래도 상대 기지를 한번 흔들어주는 플레이.
예.
이런 플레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본능적으로, 자, 이 타임에 공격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안, 아는 거예요.
네, 사령부 하나가 부족해도 본진의 광물 채취가 거의 다 끝난 시점이라서 그냥 그대로 들고 뭐 센터 쪽으로 옮겨가지고 자원 수급하면은 자원량에서는 어느 정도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예.
김영진 선수.
기갑병.
네, 일꾼에서 열 개가량 앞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본인 입장에서 좀 불리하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저희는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다 보니까 지금 센터로 사령부 옮기고 나서 자원 채취하면 좀 비슷하게 맞춰나갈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우선 최병현 선수도 일꾼을 전투에 동원을 했어요.
그렇죠.
자, 열 개 정도 많습니다. 김영진 선수가요.
네, 그리고 최병현 선수는 지금 급하다는 생각에 건설 로봇을 단 한 기도 찍어주지 않고 있다가 이제서야 네, 건설 로봇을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 말은 김영진 선수가 지금 이제 병력을 한 타임 더 짜내서 마지막 남은 한 타임 러쉬를 감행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두 개의 기갑병으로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주위를 살피는데 우선은 일꾼 피해를 벗어난 데요, 최병현 선수가요. 자, 수적으로 지금 열세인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수비가 지금 돼야 됩니다. 김영진 그걸 뚫어내야 되고요.
네, 경기하는 입장에서는 서로 이제 일꾼을 던지긴 했는데 얼마나 많은 수의 일꾼을 던진지 모르기 때문에 이 상황 판단이 조금 애매하게 흘러나가는 그런 경기거든요.
예.
네.
자, 이럴 때일수록 뭐 스캔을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의료선을 활용해서 상대방의 어떤 병력 구성이나 질을 확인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사령부 숫자는 확실히 지금 최병현이 많기 때문에 지금 김영진 선수 입장에서 아, 지금 내가 몰리고 있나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일꾼은 더 많아요.
네. 아. 네, 이거 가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지게로봇 한 개 한 개가 아쉬운 상황인데 계속 스캔을 활용해가면서 어떤 상대방의 병력의 숫자를
예.
어?
확인을 해주는 김영진 선수였거든요.
네.
서로 가요.
어, 근데 먼저 최병현 선수가 나가서 저렇게 맞이하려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죠, 지금.
예, 바이오닉 체제의 병력을 이끌고 좀 내려가는데요.
네, 어, 아, 예.
어, 여기 수비 라인이 좀 갖춰져 있거든요.
건설 로봇 동원 없이 단순 병력으로 뚫는 것은 굉장히 좀 무리수가 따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올라가다 지금 맞으면서 시작하거든요.
자, 네, 이 병력이 오기 전에 빠르게 밀어내야 됩니다.
예, 불곰을 좀 많이 늘렸는데요. 자, 내려서 기갑병이 좀 약화된 상황에서
아, 근데 이게 완벽하게 밀어내야
아,
자, 힘이 빠지죠.
되는데요. 뒤쪽에서 병력들 많거든요.
뒤에서 추가 병력 끝내요. 들어갑니다. 자, 바이오닉 병력이 공성전차를 전부 정리하면서 이번 싸움에도 대규모 승리 따냈어요. 최병현 선수. 자, 그래도 김영진 할 수 있는 견제 다 해봐야죠.
네, 아, 병력 흘리기 시작했고요.
예.
병력의 차이가 너무 심해졌습니다. 지지.
제대 경기 끝났습니다. 최병현 선수의 이 병력 우선은 빠져나와서 뒤를 노리는 그 공격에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지면서 추가 병력 끊었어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제 마지막 상황에서는 사실 메카닉 병력들은 좀 모여야 강합니다. 인구수 한 백오십 이상 정도는 이제 묵직하게 뭐 모아야 강력한 병력들인데, 뭐 바이오닉 병력의 어떤 최병현 선수의 해병과 불곰의 화력이 더 뛰어났다는 거죠.
네, 오늘 경기 최병현 선수의 연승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영진 선수 아즈부를 대표하는 기둥 하나를 좀 뽑아버렸어요.
그렇죠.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 좀 종종 나왔습니다. 그 한타 러쉬가 들어가고 결국 상대와 본인의 그런 이제 건설 로봇 숫자가 거의 맞아떨어진 타이밍에 사령부 하나 차이가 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때 최병현 선수는 공격을 다시 한번 올까봐 건설 로봇을 아예 찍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그 반면에 김영진 선수는 건설 로봇을 꾸준히 생산해주면서 열 개 이상 차이를 벌렸거든요.
네, 그렇죠.
그것을 기반으로 방금 박대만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본진 사령부를 날려서 좀 더 길게 게임을 길게 바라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아요.
예, 예. 그렇죠. 우선 눈에 보이는 사령부 차이는 좀 났습니다만 그 이후에 경기 운영에서 일꾼, 일꾼은 김영진 선수 더 많았거든요.
네, 김영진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판단을 했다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바이킹이 다 잡혔잖아요.
예. 음. 예.
네, 한번 올인러시로 가면서 바이킹이 다 잡혔기 때문에 그냥 자신이 수비만 하고 있을 때는 상대의 어떤 의료선 견제가 너무나 막기 취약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아마 그 불리한 상황에서 지게로봇보다는 스캔을 활용해 가면서 상대의 어떤 병력의 어, 양이나 질을 확인을 했었는데, 근데 빠져나가 있던 병력들이 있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네, 그 병력들을 놓친 게 결과적으로 이제 큰 페인으로 작용을 했네요.
네. 네.
아주부의 위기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 명의 선수 올려보냈습니다만 최병현 선수 하나를 잡지 못했어요.
그렇죠. 지금 엄청난 위기죠. 사실 에이스 카드인 김영진 선수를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삼 대 영이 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남은 이제 두 장의 AZUBU 카드, AZUBU 선수들, 네 카드가 이제부터는 정말 일당백으로
네.
네.
네, 활약을 해줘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렇죠. 지금 몰릴 대로 몰렸습니다. 이 위기를 좀 어떻게든 벗어날 선수가 지금 나와야 되거든요. 네 번째 카드 누굴 선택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병현 선수의 삼 연승 연승 끊어내고 반대로 연승해야 되는 선수가 지금 나와야 됩니다. 이번 경기 누가 나오나요? 어, 김성한 선수를 올려보내는데요.
야, 김성한 선수를 기용을 하네요.
예.
일단 뭐 지난 경기에서 좀 활약을 해줬었던 사 킬을 기록했던 정민 선수를 쓰는 것은 아니고, 네, 김성한 선수도 일단 준비를 많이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 대저그전에서 최병현 선수가 보여주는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예.
약간의 의외의 카드를 꺼내 들면서 김성한 선수의 어떤 패기, 변수를 믿어보는 AZUBU 팀이네요.
그렇죠.
네, 일단 김성한 선수를 꺼내들기 이전에 김영진 선수의 패배가 좀 일단 너무나 뼈아픈데, 김성한 선수가 얼마나 어, 잘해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이제 믿고 기용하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네. 엘지아임을 상대로 지금 일 패를 기록하고 있는 김성한 선수. 중간중간 출전해서 깜짝 카드로 승리를 어, 거둔 적은 있습니다만 연승 행진을 달리지 못했어요.
그렇죠. 깜짝 카드로 기용돼서 분명히 카운터용으로 좀 이제 사용을 한 적은 있지만 지금까지 multi-kill을 한 이력은 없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도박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제 정민수 선수가 그런 네, 그 사 킬을 해준 것처럼 오늘의 김성한이 그런 대박을 터뜨려주기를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최병현 선수의 이 행진을 김성한 선수가 끊어내야지만 신락 같은 희망이 좀 생기거든요. 자, 과연 네 번째 경기에서 김성한 선수가 바라던 승리를 이뤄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Just as valid, I strive for balance. My way might not be your way, but it's okay. It's alright.